동남아시아는 지리적 역사적으로 매우 복잡한 지역으로 다양한 민족이 오랜 기간 함께 살아왔습니다. 미얀마는 135개 이상의 민족이 있으며 약 70%는 버마족입니다. 많은 소수민족은 여러 주에 걸쳐 살며 오랜 분쟁을 겪어왔습니다. 샨족은 샨주에 주로 거주하고 타이족과 언어적으로 관련되며 대부분 불교를 믿습니다. 카렌족은 국경 지역에 살며 기독교 신자가 많은 공동체입니다. 로힝야족은 라카인주에 거주하는 이슬람 공동체로 시민권 문제로 심각한 인권 위기를 겪었습니다. 베트남은 공식적으로 54개 민족을 인정하며 인구의 약 85%는 비엣족입니다. 몽족은 북부 고지대에 거주하며 화려한 전통 의상과 자수로 유명합니다. 크메르족은 남부 메콩 지역에 살며 캄보디아의 크메르와 동일한 민족입니다. 참족은 참파 왕국의 후예로 해안 지역의 공동체를 이루며 일부는 이슬람을 믿습니다. 태국 북부에는 여러 고산족이 모여 살며 종종 hill tribe로 불립니다. 아카족은 정교한 전통 의복과 은장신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렌족은 태국 북부에도 정착해 있으며 빠동으로 알려진 분파도 있습니다. 라후족은 미얀마 중국 접경 지역 출신으로 일부가 태국에 거주합니다. 필리핀은 수많은 섬으로 다양한 민족이 분포합니다. 모로족은 남부 민다나오의 무슬림 집단으로 독자적 이슬람 문화를 지켜왔습니다. 네그리토는 필리핀의 원주민으로 외딴 산악지대에서 전통 생활을 유지합니다. 이외에도 인도네시아의 자와족, 순다족, 말레이시아의 오랑아슬리 등 수많은 소수민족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복잡한 정치 사회 환경 속에서도 고유 정체성을 지키며 지역 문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정체성 보존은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